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원장입니다. 오늘은 기능의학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방금 어? 기능의학이 뭐지? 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물론 과거에 비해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지만 여전히 기능의학이라고 하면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이를 오해하거나 너무 큰 기대를 하고 계시기도 하는데요. 오늘 제 채널에서는 처음 다루는 주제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기능의학에 대한 영상을 통해 다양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기본적인 개념 정리를 차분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의학이란 환자의 특성이나 환경을 고려해서 건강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이를 치료하는 의학 분야라고 이해하면 쉬운데요. 주류 의학이라 불리는 전통적인 의학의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 증상을 치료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반면 기능의학은 신체 간의 상호작용이나 유전적, 환경적 요인과 생활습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평가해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죠. 따라서 기능의학에서는 영양, 운동, 심리적 스트레스 관리 등 다양한 접근법을 통해 개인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제이콥 콘버그 박사 출신의 내과 의사는 기능의학에 대해 포 알로 정리했는데요. 포 알은 네 가지의 R을 의미하며 이는 각각 remove, 제거, rinoculate, 주입, 리페어, 치료, rebalance, 재균형을 뜻합니다. 이 네 가지 단어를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remove는 정상적인 생리기능을 방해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으로 우리 몸속에 많은 나쁜 요인들, 예를 들어 장내 미생물이나 중금속 또는 생활 환경이나 우리가 먹는 음식물로부터 오는 독소, 더 나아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 같은 부정적인 것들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reинoculate는 건강에 필요한 것들을 넣어준다는 개념인데요. 나이가 들면 각각의 호르몬 수치들도 떨어지게 되고 영양소들이 적절하게 공급되지 않거나 공급은 되었지만 흡수가 안 되는 경우들이 생기면서 영양 불균형이 나타나기도 하죠. 이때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채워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리페어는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건데요. 기능의학은 수술처럼 종양을 제거한다거나 약물을 통해 질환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비수술적 보존적인 방식을 통해 몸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유도하는 데 집중합니다. Rebalance는 전체적으로 인체의 균형을 잡아준다는 개념으로 균형이 무너지면서 발생하는 현대 질병의 특성을 파악하여 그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고 그로 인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능의학은 질병 자체에 초점을 맞춰 그것을 치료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질병을 만들어낸 확실한 데이터를 찾아 이를 기반으로 병의 원인을 찾아내고 망가진 신체의 기능을 회복시키며 이후 나타날 수 있는 질병까지도 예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현대인들이 가장 흔히 겪는 가벼운 증상이 있죠. 배에 자꾸 가스가 찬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막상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면 특별한 문제는 없다라는 결과가 돌아옵니다. 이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죠. 원인은 없는데 증상이 왜 계속되는 거지? 하지만 내시경이나 초음파로는 알 수 없는 이유가 기능의학에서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평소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 생활 패턴, 주변 환경 등에서부터 독소가 쌓이고 이게 반복되면 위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건강에 가장 중요한 균형이 깨지는 거죠. 우리 몸의 장기들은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무너진 밸런스로 인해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곳에도 영향을 끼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장기들이 건강하게 잘 돌아가야 하는데요. 이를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기능의학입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영양제여도 사람마다 그 효과나 부작용, 작용이 다 다르죠. 그래서 기능의학에서 개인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검사들이 있는데요.